오늘 말씀은 시편 100편 1절에서 5절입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우리 2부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하실까요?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우리 온유 공동체 은혜로운 찬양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방금 보신 영상은 지난주에 제2장로교회, 인천 제2장로교회에서 아버지 학교를 한 영상인데요. 우리 교회는 이제 이번 주 토요일부터 아버지 학교를 시작합니다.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는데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또 신청해 주셔서 같이 참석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아버지 역할은 잘하고 있지만 성경적인 아버지가 어떤 아버지인가 그런 것에 관해서 우리가 또 같이 교제도 하고 말씀도 나누고 하기 때문에 아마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토요일 날 2시에서 4시에 끝나니까 시간적으로 그렇게 큰 부담이 되지 않는 시간이라 가능하면 우리 교회 남성분들이 다 아버지들이 참석해서 같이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일은 저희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추수감사주일이면서 우리가 추수감사주일날 창립을 했어요. 그래서 창립 18번째고 또 추수감사주일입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이렇게 교구별로 또 주일학교별로 또 우리가 과일을 하나님께 봉헌하는 그런 시간도 있고, 그 봉헌한 과일들이 이제 저게 뭐 파출소, 소방서, 동사무소, 경찰서 이런 데 저희가 수고하신 분들 나눠드리고요. 그리고 그날은 연합예배로 드립니다. 온 교구가 주일학교 아이들 같이 연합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또 아마 교구에서 창립 기념일이고 또 추수감사절이라 아마 떡을 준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또 잔칫날이고 하니까 우리가 기쁨으로 또 추수감사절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별 새벽기도가 지금 계속 진행 중에 있는데요. 한 주간 또 많은 분들이 참석하고 계신데 두 주간 남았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나 힘으로 살아갈 수 없어요. 우리가 언제 무슨 일이 터질지도 모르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우리 사업장도 직장도 가정도 자녀들도 바른 길로 갈 수 있고 하나님 은혜로 살아갈 수 있어요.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는 건 내 힘으로 세상 살 수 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건데요. 사실 내 힘으로 세상 살 수 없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아버지가 있다는 것, 기도하는 어머니가 있다는 건 큰 축복이고, 기도하는 리더가 있다는 것은 큰 축복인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아무리 축복하고 싶어도 기도하지 않으면 축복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그렇게 수백 번 말씀하신 것은 기도 안 하면 응답하지 않는다고 말씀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 여러분 축복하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하나님 축복이 임하고 또 미래가 열려지고 또 우리 모든 것도 악한 것들을 미리 막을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또 이때까지 참석 안 하신 분들이라도 내일부터 또 참석하셔서 두 주간 큰 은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감사의 이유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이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의 증거는 마음으로부터 우러나는 감사와 찬양을 가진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분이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 성숙한 사람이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척도는 그분 속에 마음속부터 우러나는 감사와 찬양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너무 감사해서 기쁨으로 하나님 찬양하는 사람, 이런 사람 정말 믿음 있는 사람이죠. 우리 자녀가, 어떤 자녀가 효도하는 자녀입니까? 부모님 은혜가 감사하는, 감사해서 우리가 효도할 수 있는 거죠. 부모님이 감사하지 않은데 뭐 효도가 나오겠어요? 나를 낳아주신 것이 너무 감사하고, 또 나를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 길러주신 것이 감사하고, 정말 이렇게 공부 가르치고 또 키워주셔서 결혼시켜준 것이 너무 감사하고, 이런 것들이 정말 감사한 마음이 속에서 우러날 때 부모에게 효도하게 되고 말 한마디 하더라도 감사한 마음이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에도 마찬가지. 우리가 하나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 은혜 생각하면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이때까지 보호하신 은혜가 너무 감사하면 그게 진정한 감사가 우러나고 찬양에 나오는 거죠. 감사가 없어지면 이제 불평불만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불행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감사는 정말 믿음 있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이고, 이런 사람이 정말 성숙한 사람인 것입니다. 시편 100편, 오늘 시편 100편은 좀 유명한 시편인데요. 감사시예요. 감사시로 분류되는 감사시인데, 이 추수감사절에 많이 낭독되는, 초대교회부터 추수감사절에 이 수장절에 많이 낭독되는 감사시입니다. 이 시편 기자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한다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100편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온 땅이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이 지구상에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이렇게 명령하고 있죠. 시편 기자는 즐거움과 기쁨으로 찬양할 것을 명령, 소리 지르며 찬양할 걸 명령하고 있어요. 원어로 잘 보면 막 소리를 질러라 그런 뜻이에요. 그 가수들이 가끔 노래하다가 소리 질러 뭐 이런 소리 하잖아요. 막 그런 뜻이에요. 막 소리 질러서 여호와를 찬양하고 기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라, 이렇게 하나님 은혜를 생각해서 너무 기쁜 나머지 하나님께 소리 지르며 찬양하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감사하는 이유를 세 가지를 적고 있어요. 103절 3절 말씀 같이 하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신 줄을 너희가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우리가 찬양해야 될, 감사해야 될 이유를 세 가지를 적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당신의 형상대로 창조했어요. 동물이나 식물은 당신의 형상대로 창조하지 않으시고 우리 유독 인간만큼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이 있어요. 동물은 죽으면 그날로 끝인데 우리 인간은 죽으면 영원히 살죠. 우리 영생, 영혼이 있기 때문에 영원히 살게 돼. 어떤 사람은 천국에서 영원히 살고 어떤 사람은 지옥에서 영원히 사는 그 차이는 있지만 인간에게 영생을 주셨어요. 영원한 생명을 받았고 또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부여받은, 그러니까 존귀한 존재로 창조됐어요. 그래서 인간이 존귀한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에 존귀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지으셨다, 이렇게 그 지으신 것 때문에 감사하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훼손될 때까지 선악과를 따먹고 죄성이 들어와서 인간이 죄를 짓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인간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독생자를 보내셔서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셨다 부활하심으로 모든 인류의 죄를 해결해 주셨어요. 이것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 자녀로 삼아주시고 새로운 피조물로 재창조하신 거예요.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이제 아담의 후손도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 자녀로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롭게 되었도다. 그 말씀이죠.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가 새롭게 하나님 자녀로 재탄생된 것입니다. 이것을 감사라고 하는 거죠. 나를 창조하셨고 나를 구원하셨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분께 감사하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감사 이유는 우리는 그의 것이다, 그의 백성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나는 내 것도 아니에요. 내 몸이 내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피로 값주고서 주님 것이죠. 이제는 내 것이 아니에요. 나는 내 옛사람은 십자가에 죽었고 우리 주님께서 나를 피로 값주고 사셨어요. 그래서 주님 것이, 마귀 것도 아니에요. 옛날에는 마귀에 꽤 빠져서 죄 짓고 살고 욕심대로 살고 교만하고 살았지만 이제는 마귀 것도 아니고 하나님 것, 하나님의 소유예요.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호하십니다. 하나님 책임지세요. 하나님은 넌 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책임지신 줄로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 백성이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내 나라는 하나님 나라. 우리가 한국 국적도 갖고 있지만 천국 시민권도 갖고 있어요. 하늘나라 생명책에 여러분의 이름이 기록됐어요. 하늘나라 이렇게 천국 백성 이름을 관리하는 천사가 여러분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시민권이 하늘에, 지금은 내가 이 땅에 있지만 우리의 본향인 천국에 여러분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 하나님 자녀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야 되죠. 우리가 국가의 의무도 다 해야죠. 대한민국 국민이니까 국가의 의무도 해야 되지만 우리는 하늘나라 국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내 뜻이 아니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되는 그런 또 우리가 우리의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감사유는 그의 기르시는 양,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목자는 양과 양의 배고픔과 목마름과 양의 아픈 것을 다 알죠. 양보다 목자가 더 잘 알아요. 이 양은 목마르구나, 배고프구나, 몸이 아프구나. 그래서 거기에 필요를 따라서 목마르면 또 물을 주고, 배고프면 풀을 주고, 또 몸이 아프면 또 이렇게 처방을 해서 양들을 잘 필요를 공급하는 것이 목자죠. 이 시편의 그 목자 비유를 잘 하고 있는데요. 시편 23편 1절 2절을 가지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양들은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양들은 1m 이상을 잘 못 본다 그래요. 길눈이 어두워가지고. 그래서 목자가 없으면 어딘지 집으로 찾아가지도 못한다 그래요. 그래서 그냥 양들은 앞장서 가는 대장 대신 목자 따라가면 그냥 쫄랑쫄랑 따라가면 가다 보면 푸른 풀밭도 만나고, 가다 보면 푸른 초장도 만나고 물가도 만나고, 가다 보면 또 우리에 들어가서 이렇게 우리의 보호하고 보호와 안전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가끔은 이제 엉뚱한 그런 염소 같은 짐승은 또 그냥 목자 따라가다가 저기가 풀이 좋은 것 같다 그러면 이제 그런데 혼자 가다가 이제 목자를 잃어버리고 그냥 또랑에 빠지기도 하고 늑대나 이리의 공격도 받고 하는 거예요. 그냥 순종만 잘하면 돼요. 그냥 우리 양들은 순종을 잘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을 따라 순종하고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따라 잘 순종하면 가다 보면 물가도 만나고 가다 보면 풀밭도 만나고 가다 보면 우리에 들어가서 목자의 보호와 은혜 가운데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아름다운 길로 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나의 목자세요. 하나님 나보다 너를 잘 알고 계세요. 나를 그래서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필요를 다 알고 계시고 그 필요를 채워주신 분이세요. 우리는 순종만 잘하면 돼요. 우리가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의 모든 걸 준비하고 계시고 예비하게 하시고 우리 선한 길로 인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 얼마나 사랑하시면 자기 독생자까지 아끼지 않고 우리 사랑하셨겠어요. 하나님 책임감이 강하신 분이세요. 우리를 그냥 구원해 놓고 알아서 하라 그런 분은 아니시잖아요. 우리의 신음소리까지 다 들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순종이 제사보다 나은 거예요. 뭘 하려고 하지 말고 제 순종하는 것이 오히려 축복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 잘 순종하면, 여러분 자녀도 그렇잖아요. 부모 말 잘 순종한 애들은 뭐 탈이 없잖아요. 그게 무슨 문제가 있겠어요. 부모 말 잘 순종해서 공부 잘하고 또 이렇게 엉뚱한 짓 안 하고 부모 말씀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을 먹는 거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우리의 기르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그분의 말씀에 잘 순종하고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쉴만한 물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감사와 찬양의 시기를 또 말씀, 언제 우리가 감사하고 찬양해야 될까를 말씀해 주고 있어요. 4절 말씀 가지겠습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성전 예배 때 감사하고 찬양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 문에 들어가면, 그 문은 성전 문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 궁정에, 성전 안에를 가리키는데요. 우리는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하고 그 궁정에 들어가서 감사하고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가 항상 감사해야 되죠. 우리 항상 감사하라 이렇게 또 말씀도 하고 있는데요. 항상 감사하지만 우리가 특별히 예배 때, 우리가 예배 때 기쁨으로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예배 때 우리를 만나는 걸 굉장히 기뻐하세요. 우리가 지금 출애굽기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출애굽기에 하나님이 세 가지를 주셨죠. 하나는 율법, 또 하나는 정체성, 하나가 성막이죠. 예배, 제사법. 성막과 제사법을 자세하게 알려주시는데요. 하나님이 예배 가운데 우리를 만나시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들이 다 모여가지고 하나님께 예배할 때, 찬송할 때 찬송 가운데 거하시고 그 감사 가운데 기뻐하시고 그 예배 가운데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때 우리가 특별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소리 지르며 찬양하고 춤추며 찬양하고 기쁨으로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추수감사절은 감사를 명령하신 날이에요. 우리가 항상 감사하지만 하나님께서 또 이 추수감사절은 감사를 감사해라 그렇게 명령을 했어요. 우리 출애굽기 23장 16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라. 이 수장절이라고 하는 말은 곡식을 걷어서 창고에 이렇게 걷어들인 상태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날은 특별히 감사하라 그렇게 명령하신 날이에요. 저도 우리 아들한테 뭐 크게 효도할 생각하지 말고 1년에 3번은 꼭 찾아와라. 부모님 생신 때, 또 명절 때, 부모님 몸 아프고 그럴 때 꼭 그때는 와라. 다른 때는 안 와도 괜찮다. 그것만 해도 괜찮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우리가 정말 중요, 하나님께서 감사하라 이렇게 명령할 때 우리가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감사하신 것들이 있죠. 이 추수감사절에 감사하는 이유는 뭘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죠. 하나는 육신적인 이유 감사예요. 한 해 동안 우리 생업을 돌봐주시고 가정을 보호해 주시고 나를 기르시는 양으로 돌보신 그 은혜에 감사해서 감사하는 것이고, 영적인 감사가 있어요. 예수 재림시 알곡으로 추수되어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우리가 농부가 가을이 되면 탈곡기로 알곡과 쭉정이를 갈라내서 쭉정이는 불에 태워버리고 알곡은 거두어들여서 창고에 수장하는데요. 우리가 마지막 때가 되면 이제 구원받지 못한 자는 쭉정이가 돼서 지옥불에 들어가지만 우리 구원받은 사람들은 알곡으로 추수돼서 하나님 나라 영원한 나라에 수장되고 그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영적인 감사죠. 우리가 유월절은 부활절과 같은 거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유월절이고, 오순절은 맥추감사절이죠. 맥추감사는 오순절, 성령이 오신 날이고, 이 추수감사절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에요. 그래서 이 추수감사절의 감사는 미래를 감사하는 거예요. 내가 알곡돼서 천국에 들어갈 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믿음으로 그것을 감사하는 날, 이 추수감사절, 이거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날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때도 감사하지만 이런 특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에 대해서 마지막 절에 말씀해 주고 있죠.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마지막 절에 표현해 주고 있죠. 하나님의 선한 마음, 나를 향하신 그 착한 마음, 선한 마음, 그 인자한 사랑의 마음을 영원히 갖고 계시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성실하심은 하루도 쉬지 않고 영원하시다. 하나님 그냥 며칠만 돌보고 또 남몰라라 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우리가 고난이 있을 때나 즐거울 때나 슬플 때나 우리가 절망할 때나 항상 나를 보고 계시고 나를 돌보고 계세요. 낮이나 밤이나 졸지도 아니고 주무시도 아니고 우리를 언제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도 항상 나를 보고 계시고 우리가 천국에 가서 영원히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 너무 은혜가 되는 말씀인데요. 하나님은 쉬지 않으심, 여러분을 눈동자처럼 보고 계시고 우리 신음소리 듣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시고 우리를 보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도 함께 하시고 또 죽은 후에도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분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성실하심이 대대 이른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또 천국 가는 그날까지 천국 가서 영원히 여러분을 성실하게 단 하루도 눈을 떼지 아니하시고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감사의 성경에 나타난 감사의 영적 원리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첫 번째 읽겠습니다. 감사는 인생의 행복과 불행을 분류하는 가장 중요한 시금석이에요. 이 감사, 아니 첫 번째만. 이 감사는 인생의 행복과 불행을 분류하는 가장 중요한 시금석이에요. 여러분, 아내가 감사하잖아요. 그렇잖아요? 나같이 연약한 사람 또 다 품고 아내가 결혼하고 얼마나 고생이 많아요. 너무 감사하잖아요. 남편이 너무 감사하잖아요. 이렇게 가족을 위해서 헌신하고 이렇게 사랑해주고 하는 그 남편이 감사해요. 자녀들이 너무 감사하고 교회가 너무 감사하잖아요. 이렇게 감사하고 우리가 이렇게 예배하고 같이 형제끼리 서로 자매끼리 은혜를 나눌 수 있고 교제할 수 있고 하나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교회가 있다는 감사하잖아요. 감사하면 이게 모든 게 다 기쁘고 즐거운 거예요. 불평하면 이제 감사가 없어지면 힘들어요. 아, 우리 아내는 좀 너무 잔소리가 많은 것 같아. 우리 아내는 또 뭐가 좀 모자란 것 같아. 우리 남편은 능력 없어. 누구 남편은 안 그런데 막 이러면 이제 불행해지는 거잖아요.
하와가 뭐가 부족하겠어요? 천국에서 다 있잖아요. 근데 뭐가 부족해서 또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가지고 선악과 따먹고 불행이 찾아왔잖아요. 감사가 사라지면 불행해지는 거예요. 감사해야 돼요. 이 인생의 행복과 불행을 분류하는 시금석은 감사예요. 여러분이 감사할 때 행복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읽어볼까요? 조건적인 감사는 뭐 애가 대학에 들어갔다, 또 뭐 직장에 들어갔다, 또 뭐 좋은 일이 생겼다, 뭐 뭔가 이렇게 잘 됐다, 뭐 이렇게 조건을 가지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감사죠. 그냥 자식이 있는 거로 감사한, 아이가 있는 것 자체가 감사하고, 남편이 있는 것 자체가 감사하고, 아내가 있는 게 감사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있는 것 자체가 감사한, 하나님 뭘 날 축복 안 해주셨어도 하나님이 있는 것 자체가 감사한, 이게 근본적인 감사죠. 뭐가 잘 될 때 감사하고, 뭐가 이렇게 없을 땐 또 불평불만하고, 이거는 불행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감사의 중요한 감사는 근본적인 감사예요. 불행, 우리가 고난 속에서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 가족이 있고 자녀가 있고 이렇게 뭐 자체가 감사하는 거예요. 근본적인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감사하는 사람이에요. 세 번째 가지겠습니다. 하나님의 감사하는 사람에게 더 큰 감사와 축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감사하는 사람에게 더 큰 감사거리를 주시는 거예요. 더 큰 감사의 조건이 생겨나게 하는 거예요. 우리 인간들도 그렇잖아요. 내가 뭔가 남을 좀 도와줬는데 감사할 줄을 몰라. 뭐 더 안 해주나 이러면 이제 마음이 상하잖아요. 하나님도 감사하는 자에게 더 큰 감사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더 감사거리를. 우리가 하나님이 은혜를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할 때 하나님 너무 기쁘셔가지고 또 감사거리를 주시고 더 큰 축복으로 부어주시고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감사 기간인데요. 가을의 감사 기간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감사해서 더 큰 감사가, 더 큰 축복이 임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 결론 맺기 원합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증거. 이분이 믿음이 있는 사람인가 없는 사람인가 그걸 보면 마음에서 우러나는 감사와 찬양을 가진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은혜를 생각하면 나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시고 지금도 나를 눈동자처럼 보호하시고 기르시는 그분의 은혜를 생각하면 감사하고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진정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유는 나를 지으셨어요. 나를 하나님 형상대로 지으시고 또 죄로 인해 타락했지만 주의 십자가의 보혈로 다시 우리를 구원하시고 재창조하셨어요. 나는 하나님의 소유고 하나님 백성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나를 보호하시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나를 책임지십니다. 또 나는 하나님이 기르시는 양이에요. 하나님이 나보다 나를 너무 잘 알고 있어서 내가 뭘 필요한지 뭐가 공급받아야 되는지 알고 계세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하고 성경에 순종하고 성령을 따라 살고 우리가 교회를 잘 순종해 갈 때 하나님께서 모든 걸 공급하시고 쉴만한 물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추수감사절, 이 수장절의 감사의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육신적인 감사는 나를 한 해 동안 내 생업을 지켜주시고 직장을 지켜주시고 가정을 보호하신 것에 감사하는 것이고, 또 영적인 감사는 미래적인 것, 내가 예수 재림시 알곡으로 추수돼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 그 영원한 감사를 미리 하는 감사가 이 추수감사절인 것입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히 갖고 계세요. 오늘, 내일, 몇 달 하다 그만두니, 우리는 뭐 자녀를 사랑하고 싶어도 뭐 학교 가면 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또 뭐 나이 들어서 출가하면 또 어쩔 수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를 보고 계시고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나를 향하신 그 성실하심은 단 하루도 쉬지 않고 낮이나 밤이나 졸지도 주무시지 않고 영원히 우리를 돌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 또 우리가 감사 절기를 맞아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 돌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